자, 이제 함수를 나갈 건데 함수가 우리가 중학교 때 배웠던 내용들하고 약간 오늘 배울 건 좀 비슷해. 그런데 우리가 배울 거는 먼저 함수긴 함수인데 어떤 함수에 대해서 배울 거냐면 먼저 첫 번째 합성 함수에 대해서 배울 거야. 합성이야, 합성. 합성 함수. 자, 두 번째 함수는 무슨 함수냐면 역함수라는 거에 대해서 배울 거야. 역함수. 세 번째 함수는 무슨 함수냐면 유리함수야. 유리함수. 네 번째 함수는 무슨 함수가 될까? 무리함수가 되는 거야. 자, 이 네 가지에 대해서 우리가 오늘부터 이제 배울 건데 이 네 가지를 배우기 전에 먼저 앞서서 함수란 뭐니라는 것부터 우리가 알고 넘어가야 이 네 가지의 내용들에 대해서 알 수 있는 거 아닌가? 그지?
네.
그러면 함수란 우린 뭐라고 배웠냐?
Y값 하나 정해지.
Y값부터 정해질 거야? 그것도 참, 그것도 멋있는 아이야.
X값 주어지면
오케이. X의 값이 몇 개 주어지면?
한 개 주어지면
그렇지. X의 값이 한 개 주어지면 Y값도 몇 개 주어진다?
값도 한 개 주.
한 개다. 한마디로 변수라고 말했던 거 기억나지?
네.
그래서 우리가 초등학교 때 어떤 개념을 배운다고 말했냐면 이렇게 박스 안에 내가 여기 어떤 동그라미라는 어떤 아이를 갖다 집어 넣을 거란 말이야.
네.
근데 이 박스 안에서 야, 너 곱하기 5에서 이 동그라미를 계산한 결과물이 뭐야? 이게 된 거지. 바로 이게 함수란 말이야. 바로 이 동그라미는 변수 누구에 해당하는 거야? X에 해당하는 거고 이 X라는 아이를 주머니 안에다가 넣었더니 무엇이 나왔다?
X,
Y가 나오는 거지.
Y
그래서 함수란 X의 값이 몇 개 정해지면 한 개란 아이가 정해지면 그때의 관계식에 의해서 누구의 값도 정해지는 거야?
한 개 주어지면 Y 값도 한 개.
Y의 값도 몇 개 정해지는 거야? 한 개가 정해지는 게 함수라고 배웠어. 여기까지 이해되냐?
네.
그래서 대표적으로 우리가 함수는 어떤 것들에 대해서 배웠냐면 1차 함수 기억나죠? 1차 함수 배워봤고 몇 차 함수 배워봤어? 2차 함수까지는 우리가 이제 배워봤단 말이야.
2차
그치? 1차 함수는 대표적으로 누가 있어? y는 누가 있니?
AX B.
ax 더하기 누구다? b라는 아이가 있겠지? 식을 한번 다시 만들어 볼게.
네.
Y는 2x 플러스 2라는 아이가 있다라는 거지. 아까 선생님이 말한 것처럼 함수라는 것은 x를 몇 개 갖다 집어넣었을 때 그러면 숫자를 내가 뭘 갖다 집어넣을 거냐면 x는 마이너스 1이라는 아이를 갖다 집어넣을 거야.
한 개 주.
그럼 여기다 그대로 갖다 어떻게 주는 거야?
대입.
집어넣는 거지. 바로 대입.
네.
바로 여기서 말하는 이 박스와 같은 관계가 되는 거지. 그래서 얘네들의 이름을 뭐라 부른다 그랬어?
1차
관계식이 돼야 되겠지. 관계식. 1차 함수의 관계식.
좌측에 느리게.
아이고.
됐지. <laughs> 마이너스 1을 갖다 집어넣었더니 아이고, 그러면 이때 누가 되겠어?
네.
마이너스 2 더하기 2니까 얼마 돼?
Y는 0.
그렇지. y는 0 이게 되는 거야. 그러면 중학교 때 이 개념을 뭐라고 배웠냐면 이 y를 우린 다른 말로 f 누구라고 한다?
X.
X라고 했던 거 기억나죠?
네.
Function. 그지? 그래서 우리가 fx 그룹도 있잖아. 미안. 자, fx를 우린 누구라고 했다? y라고 했던 거 기억나죠?
Y. 네.
그럼 난 이 말은 즉슨 f에다가 무엇을 갖다 집어넣었더니 마이너스 1을 갖다 집어넣었더니 그때 y값 누구였지?
마이너스 1. 0.
근데 아까 y를 누구라고 했기 때문에 fx라고 했기 때문에 f-1은 누구이다?
fx. 0이다.
0이다. 그래서 우리는 이 관계 자체를 정확하게 말하면 무슨 값이라고 부른다?
함수값.
함수 값이라고 했던 거 기억나지요?
네.
내가 관계식에다가 어떤 x를 갖다 집어넣었더니 y 값들이 나왔다라고 말해도 되지만 여기서 말하는 x의 값하고 이 y 값들에 대한 용어가 조금은 달랐어. 그지?
네.
함수 값까지 배웠어. 그지? 그런데 왜 우리가 집합을 배운다면 얘를 배우는 거 같냐? 집합에 들어갔던 용어들이 여기에 나오기 때문에 그러거든. 그 다음에 집합에 들어갔던 내용들의 기호들이 여기서 써먹거든. 무슨 말인가 잘 봐봐. 무슨 말이냐면 지금 선생님이 이 관계식에다가 x자리에다가 뭘 갖다 대입할 거냐면 얘다마 마이너스 1도 갖다 대입해 볼 거고 2도 갖다 대입해 볼 거고 0도 갖다 집어넣어 볼 거야. 그럼 나는 x는 분명히 하나가 주어질 때 y가 몇 개 주어진다 그랬지?
한 개.
그러면 이때 우리가 x 값이라고 말하지만 조금 얘를 유식하게 뭐라고 부르냐면 얘 이름을 정의역이라고 할 거야. 뭐라 부른다고요?
정의역.
정의역은 이 함수에 들어가는 x들의 값들을 정의역이라고 하는 거야. 여기까지 됐니?
네.
그러면 나는 이때 x 어떻게 주냐? 바 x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0으로 이렇게 집합으로 표현을 해주는 거야. 이게 정의역들의 모임이야. 여기까지가 돼요.
네.
그럼 아까 전에 관계식이 누구였냐면 y는 2x 플러스 2였지?
네.
누구 갖다 대입해볼까? 마이너스 1 갖다 대입했더니 함수값 누가 나왔지?
마이너스 1. 0.
0 나왔었어. 이번에 누구 갖다 대입해볼까?
2.
2 갖다 대입해볼게. 그럼 2는 4에다가 1을 더했더니 얼마 되겠어?
6.
6. 그 다음에 세 번째 누굴 갖다 대입해볼까?
0.
0 갖다 대입했더니 얼마 되겠냐?
2.
2가 되겠지. 그럼 얘네들은 함수값들이잖아. 그지?
네.
근데 조금 다른 용어로 얘를 우리는 뭐라 부르냐면 치역이라고 부른대. 치역이라고 하고 얘에 대한 모임은 y bar y는 누가 되는 거야? 0, 6 누가 돼? 2 해놓고 중괄호를 해주면 이게 바로 치역들의 모임들이 되는 거야.
2.
여기까지가 됩니까?
네.
그래서 우리는 집합에서 썼던 이 집합 기호들을 함수에서도 여실히 우리는 뭐 할 수 있어?
풀어내고 또 써먹을 수 있다라는 거야.
네.
여기까지 됐죠?
네.
자, 그러면 다시 한번 볼게요. 우리가 함수라는 것은 fx라고 말했어.
네.
그걸 우리가 수학적 기호로 지금부터 어떻게 나타나냐면 f function이라고 말해줬지?
네.
F x, fx가 y로의 함수이다. 이 선생님이 지금 이 말한 용어를 수학적 기호로 이렇게 나타내는 거야. 다시 fx가 뭐다?
Y.
Y로의 함수다 이 말이야. 뭐가 이렇게 조금 그러냐고? 어려운 내용 없어. 아까랑 동일해. F 함수식에다가 무엇을 갖다 대입했더니 마이너스 1을 넣었더니 얼마가 됐다?
마이너스 1.
0이 됐다.
0이 됐다.
이 말인 거야. 여기까지 됐어요.
네.
자, 그런데 이게 있어. 선생님이 지금 정의역하고 치역이라는 용어를 써줬잖아?
네.
근데 여기 하나 더 뭐가 있냐면 공역이라는 것이 있어. 공역. 다시 정의역이라는 것은 정확하게 말하면 어떤 값들의 모임이 되는 거야? x의 값들의 모임이야.
X값.
함수식에 넣는 x값들.
네.
근데 공역은 정확하게 말하면 치역보다 좀 더 광범위한 범위야. 무슨 말이냐면 이런 경우야. 예담아.
네.
선생님이 y, 공역도 y 값이고 치역도 y 값이야. 사실은. 뭐가 이게 뭔 말이에요? 잘 들어봐. 내가 y 공역을 어떻게 나는지 봐봐. Y bar y는 마이너스 1, 0, 7, 6, 2, 3 이런 애들을 넣었단 얘기야.
네.
다시 말하면 그냥 이건 선생님에 대한 표현이야. 어떻게 했냐면 함수식이 주어졌을 거 아니야. 함수식의 정의역은 각각 몇 개씩 주어진다 그랬어.
한 개씩.
하나씩. x의 값이 하나씩 주어진다고 말해줬지.
네.
그러면 정의역이 뭐가 들어올지 모른다라는 거야. 다시 함수식이 누가냐면 y는 마이너스 2분의 1x 더하기 2가 있다고 쳐보자.
네.
이런 함수식이 있는데 정의역은 정해져 있어. 정해져 있는데 얘가 뭐가 어떻게 나올지 몰라. y가.
네.
그래서 먼저 얘네들 준비하고 있는 거야. 정의역에 뭐가 들어갈지 모르니까 야, 나 준비하고 있자 먼저. 나 공역으로 먼저 준비하고 있는 거야. 아, 그러면 똑같이 이렇게 할 거면 이렇게 쓰면 안 되는구나. 미안. 이 식을 누구 써야 되냐면 아까 전처럼 똑같이 써줘야 되는 거구나. y는 2x 더하기 1을 해줄게요.
네.
그럼 무슨 말이냐면 야, 정의역아 너네는 아까 전에 정확하게 누가 들어간다 그러냐면 마이너스 1하고 2하고 누가 들어간다 그러니 0이 여기 안에 들어갈 거지.
0. 네.
그러면 함수값이 얼마가 나올지 모른단 말이야. 아직 계산하기 전이기 때문에. 그래서 얘 y들은 정의역이 나오기 전에 더 많은 애들을 갖고 있을 수 있어.
더 많은 숫자를 포진하고 있는 거야.
네.
준비하고 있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가 돼, 안 돼?
돼요.
그래서 이 y 전체를 우리는 뭐라 부른다고? 공역이라고 하는 거야. 그러면 아까 전에 보다시피 치역, 이때 정의역 누굴 갖다 집어넣었더니 마이너스 1 넣었더니 누가 나왔지?
0.
0이 나왔지. 그 다음에 2 넣었더니 누가 나왔지?
6.
6이 나왔지. 0 넣었더니 얼마 나왔지?
2.
이거야. 그럼 봐. 선생님, 이때 y는 누가 나와서 0하고 6하고 누가 나왔니?
2.
2가 나왔지.
네.
그럼 이것도 y값이고 얘도 y값이에요. 그럼 둘 중에 어떤 게 맞는 게 정답이에요? 이게 된단 말이야. 그러면 얘를 우리는 똑같은 y값이긴 하지만 이 안에도 답이 있고 이 안에도 답이 있지.
네.
그럼 완전 답만 쏙쏙 뽑아 먹은 게 바로 누가 돼? 얘가 돼야 되겠지.
네.
얘의 이름을 우리는 뭐라 부른다?
치역.
치역이라고 하고 좀 더 정확하게 말하면 이때 이 치역은 함수 값이라고 하는 거야.
네.
그런데 이 y값 공역을 함수값이라고 말하면 될까 안 될까?
안 돼요.
그건 안 되지. 왜냐면 얘는 정의역이 누가 들어갈지 모르기 때문에 준비하고 있는 아이들인 거야. 그런데 그 아이들로 인해서 나온 여기 안에 쏙쏙 알맹이만 빼먹은 아이들만 누가 되는 거야? 함수 값이 되는 거야. 그게 바로 우린 뭐라 부른다? 치역이라고 하는 거야. 그럼 또 한 번 말해. 치역과 공역을 우리는 관계로 나타낼 수 있어. 어떤 관계냐면 생각해봐. 치역이란 아이가 당연히 공역 안에 무슨 집합으로 들어갈 수 있니?
부분집합.
그렇지. 그래서 우리는 반드시 치역은 공역의 뭐다? 부분집합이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거야. 여기까지 언더 됐습니까?
네.
오케이. 자, 그러면 벤 다이어그램으로도 나타낼 수가 있겠지.
네.
그 다음에 이 그림으로도 우리가 표현할 수가 있는데 먼저 함수인 거와 함수가 아닌 것부터 우리가 좀 설정 한번 해보자. 무슨 말이냐면 선생님 말은 이 정의역을 우리가 large x라고 쓸게요.
네.
large x의 정의역이 누구냐면 1, 2, 3이라는 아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y 이걸 우린 정확하게 말하면 치역이 아니라 공역이라고 말해주는 거예요. 왜냐면 먼저 뭐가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더 많은 아이들을 써먹을 수 있거든.
네.
여기다가 누가 되는 거야? A, B, C, D라는 아이를 써먹게. 그럼 1이라는 아이가 A한테 갈 수 있어.
네.
이거 함수 맞죠? 2라는 아이가 B한테 갈 수 있어. 이거 함수 맞죠?
네.
3이라는 아이가 다시 B한테 갈 수 있어 없어?
없어? 있어요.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근데 왜 고개를 갸우뚱? 너 중학교 과정 하지 않았니요?
네.
근데 왜 그러지요? 이거 맞는 말이에요.
네.
이해돼 안 돼?
돼요.
그러면 여기에 공역 중에서 함수값 나온 건 누구와 누구만 있어?
A랑
그렇지. 이게 바로 누가 되는 거라고?
치역.
치역이 되는 거야. 여기까지 언더 됐어요.
네.
오케이. 두 번째 함수가 맞는지 안 맞는지 보자. 그럼 이 그림은 함수가 맞는 그림이야.
네.
두 번째 그림 한번 해볼게. 야, 나 1, 2, 3이 있어. 정의역이라고 하지. 나 공역 누가 있냐면 A, B, C, D가 있어. 여기까지 됐죠?
네.
얘도 한번 보도록 하자. 야, 나 1이 A한테 갔어. 됐지?
네.
1이 C한테 갔어. 1이 B한테 갔어. 이거 함수 맞을까 틀릴까?
틀려?
왜요?
왜요?
X값
하나당 y가 몇 개야? 한 개인데 얘는 x가 다 해줬어, 안 해줬어?
한 개. 안 해줬어요.
뭐 얘네들은 어떡하라고 그러면 대응되는 게 있어야 될 거 아니야.
네.
그러면 나는 x값 몇 개당 하나당 y값이 반드시 몇 개여야 돼?
한 개당. 한 개.
하나여야 돼. 근데 x값 하나당 얘는 몇 개 가니 지금?
세 개요.
말이 되니 안 되니?
안 돼요.
그럼 얘도 가주던가. 이해돼?
네.
하나에서 세 개를 가는 건 말이 돼 안 돼? 그때 선생님이 뭐라고 말했을까?
안 돼요.
똥으로 설명했었는데 똥으로. 너가 밥 한 공기 먹고, 맞아? 밥 한 공기 먹고 똥 세 번 싸면 이거 뭐라 그랬어?
아, 이상해요.
이상하다 그랬잖아. 이거 약간 병원 가야 되는 거잖아. 근데 밥을 세 공기 먹고 됐냐?
네.
똥을 한 번 싸도 되고 몇 번 싸도 돼? 두 번 싸도 그건 상관이 없잖아.
두 번.
이해돼 안 돼? 다시 너는 밥 한 공기 먹고 만약에 공역이 되게 많아.
돼요. 네.
A, B, C, D, E, F, G 막 이렇게 가. 밥 한 공기 먹고 막 똥을 막 설사 싸듯이 미친 듯이 싸. 이거 맞아? 이건 잘못된 거잖아.
아니에요.
그래서 얘는 함수다 아니다? 이건 함수가 아니야.
아니다.
그래서 함수는 난 지금 다시 한번 함수의 정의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 거야.
네.
함수란 x는 반드시 하나가 다 들어가줘야 돼. 그리고 y 값들은 동일해도 돼 안 돼?
돼요.
동일해도 상관없어. 이해되니?
네.
겹쳐도 상관없다는 얘기야. 그리고 y 값들은 다 써먹을 필요 있어 없어?
없어요.
없다라는 거야. 여기선 중요한 건 x가 중요한 거야. 공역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왜 아까 내가 뭐라 말했어? 정의역 하나당 반드시 치역이 하나가 만들어지는 거지.
네.
그럼 공역은 그 치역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뭐 하고 있는 거야? 만들어낸, 포진시켜 놓은, 준비시켜 놓은, 이해되니?
네.
그런 아이들의 모임이라는 거지. 됐어?
네.
이게 바로 함수입니다. 여기까지 언더 됐습니까?
네.
오케이.